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 다육입니다. 아, 제가 한 달 좀 앞섰어요. 그쵸? 그런데 코땡땡땡 가면 어, 십이월 달에 가면은 다 없어져요, 물건이. 그래서 제가 갖고 싶은 아이들 제가 예, 갖고 왔고요. 어, 그리고 하나 더 욕심내서 제가 가로등도 하나 갖고 왔어요. 아, 오늘 어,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즐겁고 행복한 것 같아요. 음, 요즘 뭐 여기저기 많이 다니는 어, 시기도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 꼼지락꼼지락하고 지금 혼자서 이렇게 피스 받고 어, 이렇게 하는 거는 그렇게 그닥 어렵지는 않아요. 음, 다 조립하는 거 누구든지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다 반, 어, 작업된 작품, 어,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 순서대로 연결만 하면 되더라고요. 어, 이 아이는 제가 충동 구매를 했는데 어, 밤에 보니까 너무 멋있어요. 음, 이 아이는 십일만 팔천 원 줬고요. 그리고 사슴은 이십이만 삼천 원, 그래서 한 합의 삼십오만 원 들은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눈사람은 작년에 제가 구입했던 아이인데, 아, 올해 가서 보니까는 눈사람은 삼십오만 원이더라고요. 음. 이제 어, 세 개 세트, 아빠야 사슴, 엄마야 사슴, 아가야 사슴, 어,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, 어, 삼 등분으로 돼 있어 가지고, 음, 다리 부분 따로, 몸통 부분, 목 부분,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연결만 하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피스가 아니고, 어, 이렇게 육각형으로 돼 갖고 나사가 있고 조이는 것도 있고 그래요. 여자들도 충분히, 예, 작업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하나하나 엄마야부터 이제 작업을 해서 제가 밖으로 나가고 있는 거고요. 바깥에, 어, 비 안 오는 곳으로 그, 어, 거기에 이제 그 방가로처럼, 음, 휴게실처럼 거기다 제가 이제, 예, 꾸며놓은데 거기 가면은 이제 전기도 있고 비도 안 맞아요. 그래서, 어, <laughs> 엄마야, 그 다음에 꼬마, 아가야, 예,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해서 하나씩 내놓고 있답니다. 음. 낮부터 시작해 갖고 밤 될 때까지 한 작업은 한 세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. 어, 사슴 세트 세 개, 그 다음에 가로등. 밤에 켜놓으니까, 음, 좋은 것 같아요. 분위기도 있고 생동감도 넘치고. <laughs> 오늘은 화초 대신 하루 종일 이렇게 만들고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뒤쪽이 조금 지저분한 것 같아서 뒤쪽에는 나무를 활용, 활용을 해서 우리 초등학교 때 미술 그리듯이 어, 합판 같은 거 이용을 해가지고, 예, 초록색으로 페인팅을 해가, 해서, 예, 그렇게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.
일단 이제 뒤쪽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요. 네, 어떻게 보니까 좀 이렇게 포토샵처럼, 네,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입구 쪽인데 이쪽에 말고 여기 밑에, 예, 휴게실, 예, 그쪽으로 제가 비가 안 맞으니까 그 밑으로 해놨답니다. 음, 벌써부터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예, 크리스마스 준비한다고 생각을 하니까, 어, 그리고 이제, 어, 하관이나 크리스마스 그 장식은 제가, 예, 사지를 않았어요. 보통 한, 어, 이만 팔천 원, 삼만 오천 원 뭐 요런 데인데, 음, 그건 사지를 않고, 어, 이제 소나무나, 어, 주목나무, 어, 또 요런 아이들, 예, 그런 아이들로 해서 제가 또 아시죠, 여러분? 신문지를 <laughs> 활용을 해가지고 그렇게, 어, 몇 개 만들어서 놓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, 음, 이 눈사람은 제가, 예, 작년에 눈사람 하나만 구입을 했던 아이죠. 잘 보관 박스에다가 넣어가지고 창고에 넣어놓은 아이 제가 같이 이제 꺼냈죠. 음. 이렇게 작업하고, 어, 전기선 끓고 하다 보니까 금방, 예, 오후가 됐어요. 한 여섯 시 반쯤 되니까 이렇게 캄캄해지네요. 음. 그래서 기분 좋아서 저도 또 한 컷 착 찍어봤답니다. 다육이를 하다 보니까, 어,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하니까, 어, 또 이렇게 한번, 예, 만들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음. 미리 크리스마스, <laughs> 제가 미리 크리스마스 그랬어요. 메리 크리스마스인데, 예, 미리 이제, 예, 어, 영상을 제가, 예, 올려야 될 것 같아 갖고, 예, 미리 크리스마스라고 제가 담았답니다. 어저께 쇼핑하고, 어, 오늘은 작업을 하고, 음. 그래서 짧은 영상으로 이렇게 제가, 예, 담아봤고요. 그리고 또 사진도 한 컷 또 이렇게 찍어봤답니다. 이 아이는 이제 조명이 들어오니까, 예, 낮에 보는 것보다, 어, 밤에, 예, 불 끈 상태에서, 컴컴한 상태에서 보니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, 작년에 눈사람 보관했다가 꺼내놨는데 뭐 조명이나 이런 것도 망가진 것도 없고요. 음. 이 아이가 이제 제 키만 해요. 예, 가로등도 음, 다 돼 있어서 이 가로등은, 어, 사 등분 정도 돼 있어요. 맨 밑에 중간에 두 개, 그 다음에 이제, 예, 머리 부분. 아, 너무 고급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. 음. 네, 늘 여러분 덕분에, 예, 어, 사랑을 많이 주시고, 예, 하시는 덕분에 제가 항상 오늘은 뭐 올릴까, 오늘은 뭐 올릴까 하면서 신경을 많이 쓴답니다, 여러분. 어, 부담 갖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주어진 대로 그대로 하니까 여러분, 예, 예쁘게 봐주시고요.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고요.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. 그리고 항상 아프지 마시고 늘 건강하게 행복하세요. Thank you.